밥 샌드위치 남은 거 먹을 거예요. 일단 밥을 가져올게. 금방 가져와. 아, 아, <laughs> 누가 내 누가 내 샌드위치 먹었어? 아, 내가 남겨둔 건데 누가 먹은 거야? 아, 내 거. 내가 세 시간 동안 샌드위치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노래 불렀는데 누가 가져간 거야? 돌려줘. 내놔, 내놔, 돌려줘. 나 뭐 먹어? 아니, 집에 치아바타 빵이랑 냉동해 놓은 거랑 넣을 야채 같은 건 있거든, 채소? 아, 근데 지금 만들어 먹고 싶지 않아. 고양이 사료? 템테이션? 템테이션 먹으면 구토한대. <laughs> 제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암, 아, 뭐, 무. <laughs> 아, 내가 고양이 밥을 왜 먹어? 혼나, 우리 집 고양이한테. 서브웨이 배달? 아, 배달 뭐 시켜 먹기 귀찮은데. 그러니까 싫은데. 요새 배달 음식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. 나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어볼게. 집에 뭐 있지? 계란, 양배추, 두부, 닭가슴살? 집에 고기 좀 사다 놓을 거야. 양배추 채 썰고 계란 찢어서 오리엔탈 드레싱. 싫어. 건강에 싫어. 건강해지기 싫어. 나 아까 아, 아까 지금 배가 너무 홀쭉해져가지고 나 거실 나간 김에 체중계에 올라갔더니 일 킬로그램 빠져있어 지금. <laughs> 밥은 있어요. 밥이랑 그냥 김 먹을까? 밥에 조미김 먹을까? 좋아. 바삭바삭 해가지고 조미김 먹어야겠다.